면역 밥상 생식 이야기. 생식은 식사이면서 보약입니다. 영양 흡수, 활용의 삼박자 식사, 대사증후군. 현대인은 과거에 비해 뚱뚱합니다. 그 이유는 과거에 비해 무엇을 많이 먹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많이 먹어서 살이 찌는 게 아니라 무엇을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것입니다. 여기서 무엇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살이 찌는 입입니다. 집소를, 채소를 많이 먹는다고 살이 찔 리가 없습니다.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먹다 보니 살이 찌는 것입니다. 당연한 게 당연한 말 같지만 현실에서 우리가 늘 잊고 사는 사실입니다. 물론 칼로리 높은 음식을 먹, 먹었더라도 그만큼 건강을 도, 도와주는 영양소를 많이 섭취한다면 특별히 문제 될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칼로리 높은 음식을 선호하는 사람은 면역력과 신진대사를 키워주는 효소, 엽록소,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육류 등 칼로리 높은 음식에 길들여지고 나면 다른 음식은 입, 입맛에 맞지 않습니다. 그렇게 길들여진 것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대로 만들어집니다. 건강하고 싶다면 건강한 식품을 먹어야 합니다. 몸에 질병이 있다면 건강하지 못한 식사를 했음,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대인은 과거에 비해 식사량 자체가 많아졌을 뿐 아니라 고단백, 고지방질, 고영양가 식품을 주로 섭취합니다. 이런 음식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 우리 몸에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하여 건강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지나칠 때 나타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은 우리 몸의 대사 체계로 의해 적절하게 분리되어 사용되거나 저장됩니다. 그런데 대사 체계가 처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 영양이 공급되면 몸 전체에 악영향을 줍니다. 당 대사에 이상이 생기면 당뇨가 발생하고 지방 대사에 이상이 생기면 고지혈증이나 콜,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발생하며 단백질 대사에 이상이 생기면 고케톤뇨증이 발생합니다. 전에는 이 질환들을 별개로 여겼으나 최근에 모두 원인이 같다고 해서 대사증후군이라고 아울러 부르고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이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질병인 것은 통계에서도 드러납니다. 실제로 혈관계 질환, 당뇨, 고혈압 등 대사증후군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암으로 인한 사망자 수를 넘어선 지는 이미 오래전 일입니다. 이처럼 대사증후군이 악화되면 몸에 심각한 타격을 준다는 사실은 많이 알려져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확실한 치료법은 없습니다. 당뇨라고 하면 음식을 조절하여 당 수치를 관리하는 식으로 각 증상에 따라 대응하는 방법만 있을 뿐입니다. 현대인의 식단 중에서는 오로지 생식만이 모든 영양소를 고스란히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생식은 현대인이 일상에서 구하기 힘든 곡식과 채소를 원료의 가감 없이 자연 상태 그대로 순식간에 동결 건조로 만듭니다. 영양, 흡수, 활용 이 세 가지 욕구를 모두 충족하고 있기 때문에 생식을 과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생식은 식사이면서 보약입니다. 밥이면서 반찬입니다.